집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매달 40만 원짜리 기초연금을 포기하고 계시나요? 절대 그러지 마세요. 오늘 집 있어도 기초연금 100% 받는 재산 기준 핵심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소득 인정액 기준입니다. 기초연금은 단순 소득이나 재산이 아니라 소득과 재산을 합산한 소득 인정액이 중요합니다. 2025년 기준 단독 가구는 월 228만 원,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. 두 번째, 바로 주택과 재산 기준액입니다. 집이 있어도 금융재산과 일반 재산을 합산했을 때 단독 가구는 약 7억 9,400만 원, 부부 가구는 11억 7,740만 원 이하일 경우 수급이 가능합니다. 이 기준액이 생각보다 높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최대 수령액 40만 원입니다. 소득 인정액이 낮을수록 최대치인 월 약 40만 1,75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건 이 소득 인정액을 낮추기 위한 공제 혜택을 활용해야 한다는 겁니다. 거주하는 집이나 농지는 재산에서 공제되는 부분이 크니 숨어있는 복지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세요. 이 세 가지 핵심만 알면 매달 40만 원, 1년이면 480만 원을 받을 기회가 열립니다. 내 기준이 헷갈리신다면 지금 바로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해보세요. 확인만 해도 돈이 되는 필수 정보입니다. 저희 시니어 본색은 우리 시니어님들의 든든한 복지지킴이가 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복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